갑자기 명치가 콕콕 쑤신다고요? 이거 혹시 담석증일 수 있습니다. 담석증은 담낭 안에 돌이 생겨서 소화기관을 막고 통증을 일으키는 병이에요. 담낭은 오른쪽 갈비뼈 아래 간 밑에 붙어있는 작은 주머니예요. 지방을 소화시키는 담즙을 저장하는 역할을 하죠. 기름진 음식 많이 먹거나 식사를 자주 거르면 담즙이 고여서 돌이 생기기 쉬워집니다. 초기엔 소화불량이나 속쓰림처럼 느껴져서 그냥 넘기기 쉬워요. 하지만 돌이 커지면 심한 복통, 구토, 심지어 황달까지 생길 수 있어요. 예방하려면 기름기 줄이고 규칙적으로 식사하는 게 가장 중요해요. 그리고 물 자주 마시기, 갑자기 살 빼는 다이어트는 피하셔야 해요. 배가 아프고 메스꺼울 땐 참지 말고 병원 꼭 가보세요. 건강은 미리 챙기는 게 가장 좋은 치료입니다. 지금부터 식습관 꼭 점검해 보세요.